고은아의 구분을 찾아서 오랜만에 왔습니다. 지금 심정을 심정을 말씀해 주세요.
안 보지? 어, 나 오빠가 지금 집에서 육 사망했을까 봐.
자, 컷할게요.
넌 뭔데 뭐 뿌리고 왔냐?
뭐, 뭐,
왜 뭐 뿌리고 왔냐?
오빠 오랜만.
야,
Hi hi.
오빠 오랜만.
야 인사해.
아니 손 닦아, 손 닦고, 손 닦고.
아, 야, 이거 이걸로 닦아 이거.
어, 손 닦고. 어, 이거 이거 뭐야?
강아지 오줌 닦는 거.
장난 아니야?
왜 이거 닦아?
미쳤나봐.
이거 닦아도 돼. 살균. 땅굴이 인사해. 무섭지. 큰 거 두 마리 와가지고.
어, 우리 루비.
나 나도 좀 찍어줄래?
어, 설기야. 건강하니?
뭐 하는데, 형? <laughs> 신혼부부 같다 오자마자 이렇게 편하게?
근데 네 의상 자체가 너무 나 무시한 거 아니야? <laughs> 어? 그리고 보통 놀러 올 때 뭐 하나 챙겨오지 않냐?
뭘 챙겨와?
왜? 그냥 우리 진짜 거실에 있다가 그냥 가자 해가지고 온 건데?
그 거실에다가 온 거야.
그게 난 불만이라는 거야. 왜 거실에 있다 그대로 오냐고.
자, 안녕하세요.
근데 너네 네가 지금 여기 있는 사람이야.
<laughs> 형, 우린 가족이잖아.
그래.
얘 소개 좀 해봐줘봐요.
아?
예, 자, 제가 소개시켜줄게요. 설기고요. 오빠가 이번에 새로 입양한 반려견입니다. 비숑입니다.
비숑이에요. 어.
말티즈 아니에요. 나 얘 6개월을 넘게 고민했어. 진짜 어떻게 데려올까? 어, 얘를 어떻게 키울 수 있을까? 내 통장 잔고를 어? 한 달에 얼마씩
자, 그래서 여기를 왜 오게 됐냐면
네.
나한테 물어보지 않았냐?
댓글에 아직도 더지님 어디 있습니까?
맞아. 아.
더지와의 관계는? 막 이런 것들이 진짜 많이 올라와요. 이거는 진짜 해명을 해줘야 돼요.
오빠 이거 이거 정확하게 하자.
그래.
해 말해봐. 오빠 말해봐.
이거를 정확하게 어떻게 해야 되는데?
해봐. 오빠 기자회견 해. 자.
뭐 진지하게 뭐 어떻게 진지하게?
제대로 해, 제대로.
알았어.
앉아 여기 앉아서 해.
뭐 일단 여러분 안녕하세요. 더지입니다.
어.
저 같은 경우는 어, 여러분들이 많이 오해하시는데 저는 제 여자친구는 지금 땅구리로
미친 소리.
누나 되게 조용히 얘기한 것 같은데 카메라에 들어갔을걸?
아 그런가? 저는 뭐 입장 표면이라기보다는 그냥 있는 그대로의 가족인데 나랑 철영이랑 사이가 있고 고은아와 나의 사이를
아, 진짜 열받. 네가 뭔데 왜? 아니 왜 오빠가 뭔데?
형!
잠깐만.
야,
왜, 왜, 왜 오빠가 왜 그렇게 적극적으로 해명을 하냐?
야 영광으로 알아.
미쳤구만, 저 미쳐 돌아가네.
지금 내 첫 그거잖아 스캔들.
스캔들가
하지 마. 내 첫 스캔들이니까 일단은 뭐 나쁘지 않아요.
스캔들이야.
그냥 뭐 썼어?
아, 마 제대로 말하라고.
썼어?
무슨 소야?
근데 지금 솔직히 얘기하면 받아줄까 말까 고민 중이긴 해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진짜 오빠 오,
됐어 야 말도 하지 마 넌. 부끄러운 줄 알아 자식아.
형!
아니 오, 오빠가
형, 내가 차에, 형 조심해야 돼.
부끄러운 줄 알아.
내가 차에 오면서 고은한테 그 얘기했거든.
뭐?
누나 요즘 많이 못돼졌네. <laughs> 요즘 못됨이야, 컨셉.
아 그래서 머리 이렇게 하고 온 거야?
어, 요즘, 요즘 컨셉 못, 못됨이야.
못된 컨셉이야.
나 요즘 못 되졌거든.
어.
<laughs> 사실은 오빠를 만나러 온 게 약간 생존했나 안 했나.
그, 나 하루에 한 번씩 민성이한테 전화해봐.
아 근데 진짜 확실히 55만 대부터 애들이 좀 변하기 시작했어요.
그래 생존은 사기.
뭐, 뭐가 변했냐?
아, 우리, 우리 얘기하는 거야?
어, 어, 아 좀 변하기 시작했어.
갑자기 우리?
뭔가 변하기 시작했어.
놀러 와, 너 혼자 엄마 통화자.
왜 나 얘기하고 있는데 자꾸 땅거리 찍냐고.
땅굴이 안녕. 그래서.
그래서 어쨌든 그냥 뭐 못 대졌다. 그랬더니 나 얘기하고 있는데
응.
그리고 나, 나? 아니, 난, 난 오빠랑 절대 그런 관계가 아니야. 다들 막 계속 관계에 대해서 계속 얘기를 하는데.
그런 관계 한번 해?
뭘, 너, 누나 이거 우리 엄마랑 아빠 보고 있는 거 알지?
야, 나 솔직히, 나, 어, 어, 나 다, 다 잃을 거야.
엄마랑 아빠한테 한마디 해.
다 잃을 거야.
이거 진짜 잘못된 거 아니야?
야 니네 엄마 나 되게 좋아하거든.
아 그러네.
어.
아니.
심지어 우리 엄마랑 둘이 인천도 가고 그래.
맞아. 데이트 하잖아, 막.
어. 아니 근데 이게 그런 게 있습니다.
아까 우리 가족이야, 진짜로.
어, 그러니까 많은 분들 더지님의 생존을 궁금해하시는데 이게 뭐냐면 더지님이 요즘 바빠요. 그러니까 머리 아픈 일이 많아 솔직히 말하면.
아 그치 그치.
그리고 이 집에 땅굴이가 오면서 어, 민성이 형이 이제 우리 집에도 안 오지.
아 맞아 맞아 이게 제일 컸어. 땅굴이가 제일 컸어.
형 우리 집에 안 온 지 되게 오래되지 않았어?
안 오지.
그치.
왜냐면 집에서 맨날 애만 보고 있으니까.
어.
아 근데 요즘에 분리불안 때문에 진짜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 너무 같이 있어도 분리불안을 하더라고.
아.
맞아, 오빠.
어 너무 같이 있으니까.
그리고 훈련시켜야 돼. 오빠가 얘를 두고 나갔다가 다시 와서 간식, 한, 간식 한번 주고 나갔다가 그렇게 한번 해, 몇 번 해야 돼.
어? 근데 유튜브에 곧 올라갈 건데.
반복해야 돼. 어.
요즘에는 내가 나갈 수가 없어 얘 때문에.
아무튼 둘은 진짜 이제
아 그거 해명하러 여기까지 온 거야?
어!
어 이제 더 이상 언급은 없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응.
어 왜냐면 민성이 형도 여자를 만나야 되고 고은아도
전화로 해도 되지 않냐 이런 거? 엄마한테 인사해. <laughs> 논란 만들지 나. 난 논란 만들지.
고 고은아도 이제 남자를 만나야 되고 민성이 형도 여자를 만나야 되고 하는데 이 이 부분 때문에 진짜 서로가 약간 오해가 생길 수도 있고 힘들 수도 있는 부분이야.
맞아. 그래. 아, 왜냐면 오빠가 만날 여자분이나 내가 만날 남자분이 오해할 수 있는 거니까.
응.
그러면 빨리 한 명 만들어서 서로 보여주는 거 하면 되겠네.
어 그러네.
응, 그럼
데리고 와.
커플
유튜브 하면 되겠네.
아, 오빠, 오빠 너무 막 하루만 갈아치우니까.
여행 컨텐츠 한번 하면 되겠네.
그럼 만나기 전에 엄마한테 인사해. <laughs> 난 논란 만들지.
솔직히 이렇게 우리가 해명을 함으로써 이렇게 좀 섭섭해하고 실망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야.
맞아.
아, 그치.
미안해요. 우리 너무 가족이야.
그럼 진짜 많은 분들이 정말 궁금해하셨던 부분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여기 차까지 타고 왔어요.
응.
거실에 <laughs> 진짜 우리 거실에 있다가 야 우리 가자 안 되겠다 이거 얘기하러 가자 해가지고
아, 진짜 일단.
아, 그거 얘기하려고 온 거야?
그래.
어 나 그러고 잠옷 입고 그대로 왔잖아.
그래, 온 거야.
그리고 가자 해가지고 마스크 쓰고 자.
근데, 어.
이제 돌아가셨으면 좋겠어.
자 어쨌든 진짜 이 둘의 관계는 이렇고 그러니까 너무 많은 분들이 더지님이 집에 안 오고 이제 소식을 몰라서 궁금해하셔가지고 맞아
네. 아, 사실 오빠가 우리를 끊었잖아, 연락.
아니야.
오빠, 오빠가 끊었어.
변했어.
아까 말했듯이 55만부터 조금씩 니네가 변하기 시작해.
아 그래서 이제
아니, 오빠가 변했다고, 멍청아.
이거 막 때리는 못되게 머리 해가지고.
더지 씨의 행복 여행 더지 씨의 행복 여행이 아니라 땅꾸리 채널이 돼버린
응.
아니야, 얘가 행복이 나의 행복이지.
음, 땅꾸리 채널이 돼버린 더지 씨의 행복 여행도 많이 사랑해 주시길 바랍니다.
아니야, 다시 이제 얘 크면 얘 데리면서 이제 데리고 다니면서 버킷리스트 할 거야.
아, 구름이 하늘이가 한번 만났는데, 얘를.
<laughs> 구름이
너무 다구를 해가지고 애들 너무 괴롭히는 거야.
걔네 사회성이 너무 없어.
맞아 안돼 안돼.
얘가 없는 거지, 아직 애기라서.
오케이 바이.
끝났어?
아, 어, 가자.
어 끝났어 우리 이러려고 온 거야?